어, 전편 spinnerbait 심화 버전 난 복습한 느낌으로 에스브이 쓰리 이용해서 어, 아까 피딩하던 개체들 많았으니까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Nice! 잡았다! 이겁니다. 미니 스핀 nice! Bait fish에 맞게 도 마찬가지로 지금 도망가는 bait fish 인척하기 위한 더블 릴로 여기 여긴데 약간 보일랑 말랑 spinnerbait가 눈에 보일랑 말랑. 우와! 때렸다. 방금 때렸어요. 와, 진짜 세게 때린다. 배스 맞네, 이 안에. 안 문다고? 큰일 났네. 우와, 확실히 베이트 피시만 공격하네. <laughs> 우와. 아, 저거 내 거 때린 거네. 입질감이 아예 없었어. 쟨 사이즈 좋은데? 한 번 더. One more. One more. 어, 안 돼? 없어? 교체. 왜? 왜 안 먹을까? 오케이. 노루 좀 있다. 지난번에 이어 이번에도 과연 spinnerbait의 반응이 없을 때 반응을 해줄지.
그렇지. 맞다. <laughs> 똑같은 자리 spinnerbait인데 던졌을 때 안 물었잖아요. 와, 반응해줬습니다. 미니 스핀 nice인데 이거? 사이즈 좋았는데. 미니 스핀 뭔데? 베이트 피시가 너무 작아요. 그리고 일단 이게 된다고? 그러면 저 자, 다시 저기 한 번만 가볼게요. Nice! Nice! 사이즈 좋다. Yes! 예! 후! 미니 스핀! 아까 spinnerbait 반응 안 하던 게, 와, 사이즈 좋습니다. 와, 예민한 거죠. 베이트 피시가 이렇게 많은데 베이트 피시만 먹은 거 보면. Nice. 좋은데요? 한 입에 물었습니다. 컨디션도 좋고 파워도 좋고, 와. 근데 진짜 예민해요. 엄청 천천히, 아마 영상에 담겼을지 모르겠는데 진짜 천천히 감을 때 입질 들었습니다. <laughs> Nice. 자, 앞으로 비밀 병기로서 계속 사용할 예정입니다. 미니 스핀 nice. 좋은데요? 미니 스핀 사분의 일 온스 싱글 willow입니다 이번에는. 네. 그 다음에 사 인치 shad worm 머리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커팅해서 사용했습니다. 에스브이 쓰리 사분의 일 온스 nice. 와, 좀 쇼크예요. <laughs> 다시. 입질도 엄청 꽝 하고 들어오는 건 아닌데 지금 블레이드가 딱 베이트 피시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진동도 거의 안, 안 느껴질 정도? 아, spinnerbait를 그렇게 열심히 돌렸는데 반응도 없더니 너무하잖아. 어? 와, 이거 약간 근데 진짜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진짜 충격이다. 뭔가 새로운 무기가 하나 생긴 그런 느낌. 음, 진짜 천천히 와요, 루어가. 음, 이 정도 레인지에서 지금 스, 어, spinnerbait를 는 거의 이 정도 속도로 못 운영하거든요. 난리 났네. 지금 미니 스핀의 장점은 얕은 레인지를 상당히 느린 속도로 운영할 수 있다. 근데 그게 지금 같은 상황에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둥. 두둥. 봐봐. 아마 여러 번 경험하셨을 것 같은데 저도 지금 아까 낚시하면서 와, 피딩을 이렇게 많이 하는데 내 루어엔 반응이 없다고? 내 루어엔 반응이 없다고? 가 내 루어가 배스들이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정확히 그겁니다. <laughs> 방금도 입질을 받았죠. <laughs> 내 루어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마음에 드는 걸로 바꿔야죠. 자, 안쪽에 들어와 있는 베이트 피시를 사냥하는 배스들이 있을지.
Nice. Good size. 헤헤. Mini spin nice. 있었습니다. 예. 아, 사이즈는 아까보다 사이즈는 조금 작은데 그래도 미니 스핀에, 아, 베이트 피쉬는 난리 나요. 피딩은 막 난리 나는데 지금 루어에 전혀 반응이 없는 상황이거든요. Spinnerbait나 뭐 다른 루어에 전혀 반응이 없다가 하, 컴팩트한 미니 스핀에 이렇게 반응을 해주네요. Nice. 날씨도 지금 우중충하고 춥고 막 하, 활성도가 이렇게, 그러니까 루어를 막 공격하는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Nice. 네, 자, 오늘 사용한 태클 바로 디스트로이어 P5 플레이밍 엘자일입니다. 에프 포 육일공 스펙이죠. Medium 대고 육 피트 십 인치에 좀 rod가 긴 스펙을 사용해서 일단은 비거리를 내야 되니까 일단은 그렇게 사용했고, 지금 사분의 일 온스 spinnerbait에 사 인치 shad worm 머리 부분 커팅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무게가 한 이분의 일 온스 정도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분의 일 온스지만 spinnerbait hook도 컴팩트하고 지금 이 blade가 single blade예요. 그리고 tail action도 잔잔하기 때문에 그렇게 저항감이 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감으면서 움직이는 루어기 때문에 rod가 빳빳하면은 배스의 bite를 튕겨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부드러운 그런, 어, medium대, rod 긴 medium대를 사용했습니다. 에프 포 육일공 플레이밍 엘자일. 자, 라인은 토레이 엑스레드 타입 NS 십삼 파운드. 지금처럼 뭐 비거리도 내줄 수 있으면서 어느 정도 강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 갈 때나 landing하면서 이런데 쓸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쓸림에 강한 그런 십삼 파운드를 사용했습니다. 한 번만 더 바꿔볼게요. 검은색 조금 해도 넘어가는 것 같고.
Nice! 잡았다! Nice! 잡았다! 크진 않은 것 같은데 마지막 고기. 이야, 크네! 이야, 제일 크다! <laughs> Nice. Nice요. 이야. Yes! <laughs> 와. 예! 아, 이거 보세요. 오늘 마지막 고기. 갑자기 너무 조용해서 지금 컬러를 조금 이제 어두워지는 것 같아가지고 좀 어두운 컬러로 바꿔봤거든요. 이야, 씨, 제일 큰 거 나왔습니다. Nice. 이거지. 네, 이겁니다. 미니 스핀. 아, 마지막 피니쉬. 여한이 없습니다. 너무 nice한 사이즈죠. 예민한 것 같아요. 확실히 bait fish도 많고, 근데 이제 조금 강한 파동에 반응이 없는 거 보니까 어, 비도 많이 왔고 수온도 갑자기 낮아진 것 같고, 하, 그럴 때 spinnerbait 에스브이 쓰리 사분의 일 온스 single blade죠. 거기에 이제 shad tail worm 잔잔하게 보여주니까 아, 컨디션 좋은 배스 한 마리 나왔습니다. 비전 nice. 에스브이 쓰리 오늘 사용했던 루어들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싱글 콜로라도가 있고 willow가 있죠. 네, 눈으로 보시기에도 지금 콜로라도가 작죠. 그렇기 때문에 감았을 때 저항감은 콜로라도가 더 작습니다. 그리고 일정한 range를 유지하기에도 저항감이 덜하기 때문에 어, 콜로라도 blade가 조금 더 일정한 range 유지하면서 올 수 있다. 반대로 willow 타입은 조금 더 사이즈가 크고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살짝 뜨는, 뜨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강한 파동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용해 주시면 되고, 오늘 사용했던 컬러들인데 자, 어, soft bait shad worm들은 거의 다 삼 점 오에서 사 인치 사이즈를 머리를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커팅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헤드의 두께에 맞게 머리를 세팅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 사이즈감이 동일하죠. 스커트 컬러에 맞게 웜을, 웜 컬러도 스커트 컬러에 맞게 어느 정도 매칭을 하셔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사용했던, 어, trailer worm의 종류는 뭐 메가배스사의 하제동 shad 사 점 이 인치, 그 다음에 얘는 오에스피사의 도라이브 shad 사 인치, 그 다음에 얘는, 어, 레이드 재팬사의 풀스윙 삼 점 오 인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는 원업 shad 사 인치입니다. 똑같이 파동을 잔잔하게 내줄 수 있는 그런 shad worm의 종류들이죠. 자, 생각한 대로 낚시가 풀리면 이렇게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없죠. 네, 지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피딩도 막 엄청 하는데, 어, 낚시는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처음에 뭐 그 테스트 겸으로 이제 아이오 트위처도 써보고 spinnerbait도 열심히 돌려보고 했는데 반응이, 반응이 아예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번 편에 이어서 오늘도 좀 잔잔하게, 어, 어필할 수 있는 이런 컴팩트한 spinnerbait single blade 달린 사분의 일 온스 에스브이 쓰리에 이제 shad worm을 세팅해서, 어, 이렇게 아주 재밌게 낚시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어, 꼭 효과적인 루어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어, 잔잔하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루어들을 조금, 어, 챙겨 두셨다가 이런 상황에서 피딩은 하고 활성도는 있는 것 같은데 배스는 있는 것 같은데, 어, 내 루어에 반응이 없을 때, 그럴 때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